조직스토킹, 아무도 믿지 못할 가족을 배신자로 만드는 이유. 조직스토킹 사회적 조정의 복잡한 구조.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피해를 안길 뿐만 아니라 가해자들에게도 음모에 휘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고 경각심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특징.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괴롭히기 위해 여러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행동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국적과는 상관없이 활동합니다. 놀라운 점은 피해자가 있는 곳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크게 말하는 경우가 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상적인 생활 공간에서 택배기사가 소음을 내며 불쾌한 말을 하는 경우나 이웃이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에 맞춰 피해자에게 불쾌한 메시지를 숨겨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고통스럽게 만들 뿐이 아니라 사회적 고립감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피해자는 누구에게도 믿을 수 없다는 고립감에 시달리며 자신의 현실이 왜곡되고 있음을 인지하기 어려운 상태에 빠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정체와 그들이 당하는 조종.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 또한 각자의 환경에서 조종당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불행히도 심리적 또는 사회적 압박을 받으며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에 의해 조종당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가해자들은 자신이 누군가의 지시를 받거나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범죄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사회 전체가 더욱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현재 가해자들이 늘어나는 추세는 이러한 불안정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피해자가 경험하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으로 인해 피해자는 직장, 학교, 가정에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되고 이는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